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하고도 며칠이지? 10일 됐나? 비가 며칠째 내리고 있고요. 오늘 새벽까지 오고 이제 막 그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낚시를 지금 오랜만에 하게 됐고, 중간에 잠깐 나가볼까 하다가 비 맞고 들어오고 <laughs> 겨울비 맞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이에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그 마지막 촬영 때가 수온이 한 16도 대 16점 몇 도 뭐 이렇게 나왔었는데, 지금 수온이 13도, 14도 이렇게 나와요. 그 shallow에 가면 12도까지도 찍히거든요. 지금은 전체적으로 샘물이 들어오는 쪽이 찬물이 들어와서 그런 것 같고, 좀 이렇게 안정된 수심층으로 오면 14도 밑으로 14도권까지 떨어졌고, 제 경험상 14도, 13도 정도부터 7도 정도까지 내려갈 때까지 이제 겨울을 준비하는 고기들이 꽤 활발하게 움직였던 기억들이 많이 있거든요. 비 오고 나서 수온 떨어지고 지금도 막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 겨울을 준비하는 배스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오늘은 약간 깊은 곳으로 내려가는 길목, 그리고 깊은 곳 위주로 한번 탐색해 보려고 그래요. 지금 shallow에서도 커버 근처에서 minnow라든가 spinnerbait로 shad worm의 밑에 블레이드 달린 그런 채비들의 underspin이라 그러죠. 그런 거에 이제 반응들을 하고 있는데, 저는 곧불이 내려가는 능선 따라 내려가는 깊이 따라서 체크해보고, 이제 물골이 넓어지면서 이제 있는 structure, 그리고 직벽 요런 자리, 그리고 hump 한 수심 7m 근처에 hump들, 요런 자리들 위주로 한번 탐색을 해보려고 그러고요. 고기를 잡을 수 있을지 굉장히 자신 없는, 잡기 어렵지 않을까 싶은 상황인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색이 굉장히 탁해졌어요. 비가 오고, 비가 많이 오면 흙탕물이 내려서 탁한 건 아니고, 어느 정도는 또 비가 오면서 찬물이 내려가고 조금 그새 안정돼 있던 물색이 조금은 뒤집어지고 있는 상황 아닌가 싶네요. 이제 계절이 완전히 이제 늦가을, 초겨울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나무 색깔은 완전히 옷을 이제 다 갈아입었고요. 언제 바뀌나 하다 보면 어느새 바뀌어 있고, 계절 바뀌는 거 보면 신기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계절이 바뀌고 옷을 갈아입는 사이에 제 옷도 바뀌었고 나무의 옷도 바뀌었고, 그 사이에 보면은 벌써 나뭇잎들이 떨어진 것들이 꽤 있어요. 떨어진 나뭇잎들, 예쁜 단풍 사이사이에 보면 벌써 헐벗기 시작한 나뭇가지들이 보입니다.
지금은 이제 pinpoint를 공략하는 건 아니고 이 밑에는 지난 영상에 한번 나왔던 것처럼 어떤 집터자리라든가 어떤 structure들이 꾸준히 있는데 그런 자리들을, 왔어요? 아, 빠졌다. 그런 자리들에 배를 그냥 흘리면서 탐색하듯이 아주 느린 바람, 배를 맡겨놓고 탐색하듯이 지금 체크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브레이크 라인이에요. 여긴 브레이크 라인이고 이제 여기서 왼쪽으로는 지금 만수 기준이에요. 거의 지금 비가 와서 만수가 됐거든요. 상단부가 6m 정도, 5m 반에서 6m 정도, 이 밑으로는 10m 이하로 떨어지는 데인데 그 중간중간에 이게 골자리가 이렇게 그 브레이크 라인 상단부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거든요. 들어갔다 나갔다. 그 사이에 이렇게 돼 있겠죠. 튀어나온 데는 튀어나왔고 들어간 데는 들어간 이 골자리에 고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자리에 지금 거기에 이제 흐름이 있어서 있는지 어떤 이유에서든 아주 바닥까지 내려간 건 아니고 이렇게 능선 사이 골에 지금 고기가 들어있는 것 같거든요. 그런 고기를 잡아볼 수 있을지 한번 배를 뭐 앵커나 이런 걸로 잡아놓고 섬세하게 웜으로 긁다 보면은 만날 확률이 좀 있어 보이거든요. 배 포지션 자체를 조금 위에다 올려놓고, 아니 좀 깊은 쪽에다 놓고 상단부로 던져서 골 사이로 이렇게 폴링 시키는 낚시. 그것도 이제 프리 rig 같은 걸로 하면 free rig downshot, 스푼도 한번 해볼까 봐요. 일단 지금 아무데나 이렇게 던져볼 일은 아닌 것 같고, 이게 지금 고기 만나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어떤 자리 상황이나 포지션 잘 찾으면 생각보다 쉽게 막 잡을 수도 있어요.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찾아보겠습니다. 이제 떨어지는 자리인데 이런 자리에서 반대로 저 위쪽을 보고 10m 정도에서 위로 보고 던져서 밑으로 내리는 낚시. 아, 지금 분명히 이 브레이크 라인 지금 저 위에 6m에서 여기 10m, 12m까지 떨어지는 그 중간쯤에 그 사면에 고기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입질을 두 번을 받았는데 아주 이 건드리기 직전 정도의 그런 느낌이고 아예 입으로 제대로 건든 입질은 받지도 못했어요. 그래도 어떤 신호가 있었기 때문에 아주 천천히 다운샷으로 사면을 한번 내려볼게요.
왔어요. 아, 힘들다 힘들어. 이게 웜이어야지 먹네요. 이게 고기가 너무 예민하고 입질도 시기적으로도 지금 턴오버도 심하고 수온도 급격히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자, 아, 힘들어요. 힘들지만 고기들이 있는 자리는 찾은 것 같아요. 자, 다운샷이고요. 고기 한 브레이크 라인 선상에 어떤 6m, 7m 그 정도에서 10m까지 떨어지는 사이에 이렇게 능선들이 있단 말이에요. 좀 튀어나온 데가 있고 들어간 데가 있고 그 중간에 들어가 있는 데 같은 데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입술도 벌써 많이 빨개졌어요. 빨개졌고 입질도 턱 하고 이런 거 없고 진짜 가만히 먹고 있는. 그러니까 제가 같은 자리에서 지금 스푼이랑 바이브로, 그냥 스푼으로 입질을 받았거든요. 근데 제대로 딱 때리는 그런 입질이 아니라 살짝 늘어지는, 살짝 라인 옆에만 건드는 것 같은 그런 입질이었는데 그런 자리에서 일단 고기 확인했습니다. 자, 엄청 춥고 비도 막 며칠째 오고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고기 만나서 반갑고요. 조금 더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겨울 늦가을에 비가 지금 막 내린 상황이고 수온을 급격하게 떨어뜨리고 있고 찬 물이 막 들어오다 보니까 표층 수온이 낮아지고 물은 낮은 수온의 물이 더 무거워요. 그래서 무거운 물이 위에 있다 보니까 밑에 있던 조금 가벼운 물, 조금 따뜻한 물이 위로 올라오고 위에 있는 물이 내려가면서 지금 턴오버가 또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턴오버가 지나고 나면 겨울을 대비해서 먹어제끼는 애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한 번 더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힘든 상황 속에서 브레이크 라인에 이게 너무 급벽처럼 떨어지는 브레이크 라인에는 없는 것 같고, 고뿌리처럼 능선이 이렇게 그래도 조금 사면이 있는 그런 브레이크 라인 선상에 그 사면에 고기가 있는 것 같고요. 그런 자리를 오래 보여주면 물고 있는 개체를 만날 수 있는 것 같아요. 왔어요. 오, 사이즈 좋다. 야, 고기 잡기 힘들다. 힘들지만 지금 거의 같은 패턴에 입질을 받았고요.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아, 크지 않구나. 그래도 <laughs> 이 힘든 시기에. 야, <laughs> 아, 힘을 쭉 하고 끌고 와가지고 큰 줄 알았어요. 여하튼 자, 진상 이 비슷한 40 정도 되는 고기들이 여기 많이 있는 것 같네요. 고기를 패턴을 나름대로 찾았으니까 이걸 근거로 이것저것 또 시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기분 너무 좋아요. 자, 평소 같으면은 잘 찾아서 보지 않을 것 같은 딱 40 정도 되는 고기지만 40 조금 넘나? 지금은 굉장히 보람있게 느껴지네요. 기분 좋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렇게 저수온기에 이런 structure에 붙어있는 고기들을 낚시할 때는 어군 탐지기 같은 이게 뭐 고기가 찍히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지금도 뭐 고기가 찍히거나 그래서 잡는 건 아닌데 낙차가 수심 같은 게 파악이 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어느 수심에 있는지, 그리고 점점 깊어지는지 얕아지는지, 내가 던지는 쪽이 더 얕은 곳인지 깊은 곳인지, 아까 제가 기본적으로 카운트를 함으로써 얻는 정보들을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큰 정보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기본적으로 항상 내가 던질 때 카운트하고 여기가 내 카운트 기준상 수심이 몇이 몇 메타인지까지 파악하려고 안 하셔도 돼요. 내 루어마다 폴링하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뭐 내가 기준 삼는 루어나 뭐 이런 게 있어서 항상 수심을 정확하게 카운트하고 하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되면 그냥 내가 지금 던진 채비 기준으로 여기가 지금 카운트 몇이고 저긴 카운트 몇이다, 요 정도만 잘 캐치하고 낚시를 해도 훨씬 낚시하시는데 근거 있는 낚시를 할 수가 있고, 그렇게 해서 잡아냈을 때 기분이 훨씬 좋겠죠. 와라. 왔어요! 아우, 야, 턱에 걸리면 안 된다. 아, 사이즈가 아까랑 비슷할래나? 조금 클 것도 같은데 사이즈가 가늠이 안 돼요 지금은. 애들이 힘은 좀 줄고. 어우, 좋다. 자, 반갑다 친구야.
아, 아주 잘 먹은 친구네요. 어쩐지 힘을 그냥 시원하게 써주더라고요. 자, 괜찮은 녀석을 만났어요. 야, 지금 이제 다운샷 채비로 낚시를 했고요. 다른 채비에는 쉽게 반응을 잘 안 해주네요. 다운샷이고 브레이크 라인의 어떤 상단부에서 하단부로 던졌어요. 이번엔 조금 더 대각 각을 많이 만들어서 조금 더 턱을 직공할 수 있는 포지션으로 만들었고, 그런 자리에서는 천천히 끌고 오다 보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끌고 오다 보면 어떤 턱을 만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도 그 턱을 딱 지나자마자 굉장히 턱을 타고 넘을 때 자연스럽게 튕겨졌거든요. 그래서 와라 했는데 그때 딱 가져갔어요. 너무 반갑고 고마운 놈입니다. 요거는 한 4자 중반이 넘어가고 무게도 좀 나간 놈이네요. 야. <laughs> 일단 지금 제가 이거 촬영 중이어 가지고요. 제가 통화를 길게 못해서 나중에 한번 알아보고 연락드릴게요. 네네네네. 네. 지금 전화가 와가지고 <laughs> 폴링할 때 입질을 했거든요. 뭐 어떤 사이즈인지 한번 볼게요. 작은가 보다. <laughs> 오늘 만나는 애 중에서 제일 작은 애네. 이게 폴링 바이트 났거든요. 그래서 사실 통화하면서 이제 살짝 걸어놓고 기다렸어요. 통화 끊으려고. 근데 뭐 그렇게 아쉽지 않은 녀석이네요. 야. 왔어요. 아, 이것도 사이즈가 아쉬운 것 같은데. <laughs> 거의 가만히 물고 있어요. 이건 아까보다 조금 깊은 데서 나왔는데 지금 보면은 위에 그냥 가만히 물고 있죠. 이게 얘도 사이즈가 아까 나온 애들보다 좀 작은데, 요런 애들은 글쎄요. <laughs> 지금 얘는 피딩을 해줘야 되겠네요. 큰 애들을 좀 골라서 만나고 싶지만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포인트를 벗어나고 촬영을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 여기서 이제 낚시를 진행하게 된 게 스푼으로 아주 미세한 입질을 그래도 받아서 시작을 한 거였거든요. 약간 올리는 낚시를 하고 있었는데 스푼으로 포지션 바꿔서 한번 내리는 낚시 한번 더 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자 한 마리만 나와주면 좋겠구만. 오자 한 마리가 입질을 안 해주네요. <laughs> 아, 그래도 오늘 꽤 괜찮은 녀석 하나 잘 먹은 녀석 만나서 위안이 됩니다. 오늘 진짜 춥고 힘든 낚시였는데 버저비터 한번 노려보고 복귀해야 될 것 같아요. 해야 될 일이 지금 많이 쌓여있네요. 오늘 일을 많이 하고, 잠깐만요. 오, 왔어요. 아, 작은 애 같은데 어쨌든 입질만 받아내던 거를 결국에는 빅스푼으로 꺼냅니다. 오케이. 오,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짜! 짜! 아, 결국에는 빅스푼으로 준수한 녀석 잡아냈어요. 자, 오늘은 어떻게 마무리를 할지 얘기를 하다 보니까 거의 리액션 바이트 바닥에서 딱 반전할 때 딱 때렸거든요. 이제는 고기들 나오는 포지션이나 여러 가지로 이제 겨울에 가까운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오늘 막 엄청 추웠는데 지금은 이제 브레이크 라인 선상의 하단부에서 잡았어요. 이제 경사면이 다 떨어지는 끝에서 잡았고, 아까는 낮 시간에는 오히려 이제 중간에 이제 사면에서 잡았는데 그 고기들이 위에 쪽에 잡히는 건 좀 작고 아래쪽에 잡은 건 조금 사이즈 커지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이놈까지 하고 복귀를 하도록 할게요. 이제 오늘 되게 힘들었어요. 지금 비도 오고 눈도 오고 아침에는 막 0도까지 떨어져 가지고 얼고 그랬었거든요, 날씨가. 수온도 최근 며칠 비 오는 사이에 한 3, 4도 이상 떨어졌고, 그래서 오늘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춥고 힘들어 보여서 안 나갈까도 생각을 하다가 <laughs> 며칠 비 오는 동안 낚시를 못해서 영상도 밀리고 그래서 나왔는데 여러 가지 직벽도 다녀보고 고뿌리도 쳐보고 했는데 쉽게 입질을 못 받은 상태였고, 그러던 중에 브레이크 라인이 뚝 떨어지는 자리에서는 입질을 못 받았어요. 근데 브레이크 라인이 이렇게 사면을 통해서 이어져 있는 자리, 그런 자리에서 처음에 빅 스푼에 아주 미세하게 근처에 이제 지나가기만 하는 것 같은 그런 입질을 받아서 낚시를 집중적으로 해봤고, 그런 사면에서 다른 hard bait의 입질을 받기 힘들었는데 웜으로 다운샷으로 천천히 보여주는 거에 물고 가만히 있는 그런 입질을 받을 수 있었고요. 지금 이제 거의 해가 떨어져 가는 시간인데 피딩 타임에 가까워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는 못 먹었던 빅 스푼에도 입질을 해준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는 추워가지고 <laughs> 낚시를 마무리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직 벌써 배스 시즌 끝내신 분들도 많은데 아직은 끝이라고 하기에는 한번 진짜 애들이 막 먹어제끼는 애들이 먹는 시기가 남아 있어요. 이 턴오버가 끝나고 한번 그런 개체들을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낚시를 마치고 이제 들어왔거든요. 들어와서 이제 편집을 하려고 그러는데, 편집을 하기 전에 아까 낚시를 하면서 말씀을 살짝 드렸었는데, 오늘 낚시한 자리에 대해서 말로 설명해 가지고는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저희 매장에 사진이 있거든요. 물 빠졌을 때 드론 이용해서 직접 촬영한 거고요. 이 사진상에 어떤 자리에서 낚시를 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지금 캠을 켰고요. 편집을 하기 전에. 여기가 이제 연수원이에요. 고삼저수지 연수원. 지금 연수원 건물이 나무에 가려 잘 안 보이는데 위에 거 보면은 이제 연수원 건물이고, 이게 연수원 고뿌리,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오늘 낚시를 한 구간이에요. 그래서 연수원 위에 이제 main break line이라고 할 수 있고, 요 가까운 사진으로 볼게요. 이게 배를 진입을 해서 이 위에다가 루어를 올려놓고 요 사면을 따라 내려와 보고, 내려오다가 빅 스푼 가지고 입질을 하는 거를 느꼈는데 너무 미세해 가지고 고기는 못 잡았지만 고기가 있다는 확신을 얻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웜을 쓰기 시작해서 다운샷 채비를 가지고 위에서 아래로 던져보고 아래에서 위로 던져서 내려도 보고, 그러다가 그 입질을 훅 위에서 위로 던져가지고 내릴 때는 폴링하면서 여기 지나가 버리겠죠, 포인트를. 그러면서 입질을 받기 힘들어서 아예 배를 이 중간에, 이 완만한 중간에 대놓고 이 옆으로 던졌어요. 그러면서 조금은 위쪽에서 대각으로 던져서 이 경사면을 최대한 같은 층을 오래 보여줄 수 있게 여기서 일로 던지거나 여기서 일로 던진 게 아니고 여기서 옆으로 던졌어요. 던져서 이 층을 오랫동안 웜이 보여줄 수 있게 끌고 오다가 이런 튀어나온 돌 같은 데 만나면 돌 같은 데서는 오래 보여주고 기다렸다가 또 움직여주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니까 요 중간에 있는 층에 요런 턱, 돌같이 튀어나와 있는 턱 같은 것들, 요런 데들을 탁 타고 넘었을 때 입질을 했던 것 같아요. 입질이 너무 예민해 가지고 어떤 뭐 확 입질이 오거나 그런 건 없이 그냥 무게감만 들어봤을 때 무게감만 있어서 그 무게감 위주로 낚시를 했고요. 마지막에는 이제 그 위에서도 확인을 했고 여기 중간에서도 확인을 했고 마지막에는 웜이 아니라 빅 스푼 가지고 타고 내려서 요런 다 타고 내려온 bottom에서도 고기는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굉장히 최근 며칠 비가 오고 차가운 비가 오면서 수온이 급격하게 떨어졌더라고요. 비 오면서 하루에 1도씩 뚝뚝 떨어진 것 같아요. 한 16, 17도까지도 찍었었는데 지금 표층 수온이 shallow에서 찍으면 막 13도까지도 내려가는데 좀 깊은 곳에는 표층 수온이 그래도 한 14도 정도 찍는 거 확인을 했고요. 급작스럽게 찬물이 이제 상층부에 생기면서 이제 그 턴오버가 좀 생겼고 사람은 추워서 힘들고 물속은 턴오버 생겨서 힘들고 그런 상황이었지만 어쨌든 이제는 그 늦가을, 초겨울, 늦가을이나 초겨울에 우리가 배스를 만날 수 있는 포지션으로 고기들이 움직이고 있는 게 확인이 됐어요. 이번 턴오버가 좀 지나고 나면 겨울을 준비하는 배스들을 한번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알라바마 채비도 조금씩 써먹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기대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고요. 오늘 방금 그 사진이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고삼저수지의 연수원 포인트 옆에 있는 골창이에요. 꼴미 골창이라고 하는데 그런 자리에서 낚시를 했고요. 여기 큰 지도가 있거든요. 큰 지도가 있으면 보시면 여기 전체 저수지에서 중류권에 위치한 연수원 옆에 여기 있는 브레이크 라인, 여기서 잡은 고기였어요. 오늘 이 브레이크 라인 외에도 이쪽에도 브레이크 라인이 있는데 이쪽에서도 고기가 확인이 됐어요. 여기는 제가 낚시한 건 아니고 여기 그 낚시를 굉장히 잘 하시는 분이 오늘 이쪽에 낚시를 하셨는데 여기서 고기가 확인이 됐다는 거 보니까 이 브레이크 라인 선상에서는 다 고기가 나오고 있다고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고기 나온 자리 여기 있는 브레이크 라인, 여기 세 군데 다 확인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런 자리들 위주로 낚시를 진행을 하면 고기를 만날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보통은 웜을 쓰지 않고 낚시를 진행을 해왔는데 오늘은 웜이 아니면 입질을 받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기가 있는 건 확인이 됐지만 랜딩까지, 훅 세트까지 가기가 힘들어서 스피닝의 다운샷 채비를 사용을 했고요. 그렇게 했어도 입질감은 없이 그냥 무게감만 느껴질 수 있을 정도의 예민한 입질이었다는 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